안녕하세요. 안녕사주명리의 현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정사일주 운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사일주 기본 성향입니다. 정사일주는 활동적이고 솔직한 매력을 가진 사람이 많습니다. 강한 의지가 있고 독립심이 강하며 여러 방면의 재주와 지혜가 많은 일주입니다. 카리스마와 배짱, 언변까지 갖추었으니 다른 사람을 사로잡는 매력은 일품입니다. 매사 강하게 의견을 피력하는 경우가 많지만 기본적인 온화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의 인심을 잃지는 않으며 두뇌 회전과 상황 판단력으로 위기를 극복하는 지혜를 갖춘 사람이 많습니다. 정사일주는 기본적으로 경쟁심이 강한 사람이 많은데 이 경쟁심은 자기 자신을 좀 더 돋보이게 하기 위한 경쟁심입니다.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마음을 속에 깔고 있기 때문에 유독 칭찬에 약한 일주이기도 합니다. 정사일주는 쾌활하고 활동적이기 때문에 사람들과 쉽게 친해지고 정을 쌓아가지만 남이 잘못하면 꼭 지적을 하는 습관 때문에 주변 사람을 당황시키기도 합니다. 냉탕과 온탕을 오고 가는 극단성을 보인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한 가지 일을 시작하면 완전히 끝장을 보려 하는 성격은 좋게 볼 수 있지만 과도한 자신감과 남과의 비교는 정사일주의 삶을 피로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십신으로 보는 갑진년 정사일주 운세입니다. 십신으로 한 해의 운을 추론한다는 것은 일간을 기준으로 일간과 그 해에 해당하는 간지와의 관계를 살피는 것을 뜻합니다. 정사일주의 일간은 정화이기 때문에 정화를 기준으로 갑진의 갑목, 진토와의 관계를 따집니다. 정화를 기준으로 갑목은 정인이 됩니다. 정인은 친어머니의 야무지고 인정어린 사랑을 의미합니다. 또한 예의와 품위를 갖춘 느긋한 태도와 학문에 온 정신을 기울이는 고상한 태도를 의미합니다. 활동을 멈추고 제자리에서 궁리하며 기회를 기다리는 태도로도 볼 수 있습니다. 정사일주는 정인으로 인해 마음의 안정과 평안을 가지게 됩니다. 또한 자신을 수련하고 단련하는 활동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또한 지난 삶을 돌아보며 학문에 열중하는 태도를 보인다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정사일주에게 갑목 정인은 삶의 안정감을 줌과 동시에 강하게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갑목이 갖는 특유의 안정성과 진취성이 정사의 기운과 조화를 이뤄 아주 활발하게 자신을 증명하고 도전하는 기운으로 작용합니다. 갑목을 디딤돌 삼아 크게 폭발하는 재능과 가능성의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갑목은 우직하게 밀어붙이는 힘을 제공하기 때문에 깊고 강하게 성취를 향해 나아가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갑목 정인은 터전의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비로소 새로운 터전을 잡고 앞으로의 삶을 열어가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멀리 보고 자신이 거처할 근거지를 마련한다면 갑진년은 참 의미 깊은 한 해로 남을 것입니다.
정화를 기준으로 진토는 상관이 됩니다. 상관은 탁월한 손재주와 언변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총명함은 십신 가운데 상관에서 가장 빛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관은 또한 정서적인 예민함과 기민함, 민첩함을 의미하는데 일종의 예리한 감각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상관 특유의 민첩함, 임기응변의 힘은 오늘날 더욱 주목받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정사일주는 갑진년의 상관 특유의 날카로움과 총명함이 돋보이는 한 해가 된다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정사일주는 일지의 사화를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 삶의 방향성이 달라집니다. 일지의 사화는 목적지를 향해 가는 힘이며 욕망의 근원입니다. 이 사화를 잘 다스린다면 열정을 바탕으로 원만한 성취를 달성할 수 있고, 이 사화에 매몰되어 버린다면 의욕과 욕망으로 인해 트러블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나친 열정과 자신감이 원만한 대인관계에 걸림돌이 되는 것이죠. 이때 일지의 진토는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진토는 사화의 열정을 온전히 받아내고 승화시킵니다. 진토가 가지는 넉넉하고 여유 있는 태도, 창조적인 힘이 사화의 열정을 사회적으로 쓸모있게 만들어주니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자신의 열정을 어떻게 승화해야 할지, 열정을 풀어낼 도구는 무엇인지 고민한다면 갑진년은 새롭게 도약하는 좋은 해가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신강신약으로 보는 갑진년 정사일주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신강한 정사일주입니다. 일간 정화의 주변에 오행, 목, 화가 많은 사주죠. 정사일주는 일주 자체의 비겁의 기운을 안고 있기 때문에 신강할 확률이 높은 일주입니다. 비겁을 일지에 갖춘 일주들의 특성이기도 합니다. 거기에 더해 일간의 주위에 목기운과 화기운이 많아 신강한 상황이라면 자신의 주장이 너무 강해서 주변과 마찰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이 옳지만 모두에게 옳은 것을 강요하기 때문에 대인관계에서 문제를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회적 그리고 일적으로 이 강한 기운을 풀어내는 것이 중요한데 오행적으로는 반드시 토금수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이런 신강한 정사일주에게 갑진년은 아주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일간 정화는 갑목을 만나 마음의 안정감을 얻고 자신의 이론의 근거지를 명확하게 마련합니다. 또한 일지의 사화는 진토를 만나 그 힘을 조율하니 천간과 지지가 각각 올바르게 쓰임을 얻습니다. 강한 힘이 근거지를 갖고 세상과 조화되는 의미가 있으니 열정을 바탕으로 큰 성취를 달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확신과 열정을 어떻게 풀어내야 하는지 고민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 과정이 원만하지 않더라도 어떻게든 갑진년만큼은 결과물을 생산해내고 자신의 활동력을 기록으로 남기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런 노력이 뒷받침된다면 자신의 진가를 드디어 인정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신약한 정사일주입니다. 정화의 주변에 오행, 토, 금, 수가 많은 사주죠. 정사일주는 일주 자체의 비겁의 기운을 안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신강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신약하다면 사주에 토기운이 많거나 금수의 기운이 아주 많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사주의 구성에서는 일지의 사화가 용신이 되는데 용신을 자신의 발밑인 일지에 깔고 있기 때문에 신약한 정사일주들은 남들보다 아주 유리한 조건에서 살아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신약한 정사일주는 사회적인 역할을 끊임없이 요구받으면서 자신만의 올곧은 집념과 의지, 자신감, 활동력으로 세상과 맞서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사람들과 친화를 이루며 과제를 해결해내는데 최고의 능력을 자랑하고요. 특히 확고한 자기 확신을 가지고 매사에 임하기 때문에 높은 성취와 인기가 늘 따라다닙니다. 신약한 정사일주는 열정과 사회적으로 올바른 태도를 바탕으로 세상을 살아갑니다. 늘 힘들어하지만 결과적으로 좋은 방향을 향해 나아가기 때문에 주변에 사람이 많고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천간에 갑목이 뜨게 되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갑목이 주는 정서적인 안정감으로 인해 더욱 편안하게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약한 정사일주의 경우 늘 흔들리는 등불을 지켜야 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갑진년에는 주변의 원조와 도움이 더해져 안정적으로 자신의 등불을 지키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갑진년에는 원대한 목표를 가슴속에 품고 그 목표를 위해 천천히 나아간다면 아무것도 두려울 것이 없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주의해야 하는 갑진년 정사일주 사주 구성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진년에는 무토가 길흉의 핵심입니다. 갑목의 힘이 무토를 제압하기 때문에 사주에서 무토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경우 유심히 살펴야 합니다. 정사일주의 경우 특별히 주의할 필요가 없는 일주입니다. 왜냐하면 사주에 무토가 떠 있으며 그 무토가 갑목에 의해 제압당한다고 하더라도요, 일주의 강한 힘으로 능히 버텨낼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정화에게 무토는 활동력과 건강한 식욕에 해당하는 기운인데 이 무토 자체가 길흉을 관장하는 기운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토가 제압당하더라도 일지의 사화로 충분히 사주적인 균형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무토의 제어로 인한 부정성을 언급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다음으로 기대해 볼 만한 갑진년 정사일주 사주 구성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사일주의 사주에서 토기운이 너무 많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라면, 특히 천간에 무토가 많아서 문제가 된다면 갑진년은 매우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무토가 제압당하기 때문입니다. 정사일주의 무토가 강한 사주의 구성은 쓸데없는 말로 인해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스스로 고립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거칠고 다듬어지지 않은 말과 행동으로 스스로 방황을 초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갑진년이 되면 자신의 말에 품위가 생기고 스스로를 성찰하는 여유를 가지게 됩니다. 그런 여유와 너그러움을 통해 드디어 말에 빛이 나고 글에 생기가 돕니다. 또한 소득 없이 여기저기를 헤매었다면 갑진년에는 자격증의 취득이나 직장의 취업으로 인해 한 곳에 정착하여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스스로 성찰하고 한 번 더 생각하는 자세를 갖춘다면 갑진년에는 더욱 크게 빛날 것입니다. 다음으로 갑진년 정사일주 희망의 한마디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사가 아름다운 이유는 결국 어려운 사람을 위해 자신의 기운을 쓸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서툴지만 버틸 수 있는 이유, 사회적으로 올바른 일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죠. 정사의 열정은 잘 가다듬고 보호한다면 스스로에게 아주 큰 행복을 안겨다주고 결국 그로 인해 남들을 웃게 만듭니다. 이제 갑진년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열정에 근거를 부여하고 희미한 빛을 강한 열기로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그 기회는 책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정사에게 책은, 좋은 책은 먼 항해를 떠나기 위해 반드시 챙겨야 하는 약과 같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승부를 걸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좋은 책을 손에 들고 먼 항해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책이 당신의 열정을 진짜 가치 있게 만들어줍니다. 이상 정사일주의 갑진년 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좋은 일이 있든 나쁜 일이 있든 우리는 살아가야 하며 행복과 기쁨으로 우리의 삶을 가득 채워 넣어야 합니다. 내년의 기운에 대해 이해한다고 해서 갑자기 로또에 당첨되거나 부자가 되지 않습니다. 또한 불행을 완전히 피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하지만 내년의 기운을 미리 살피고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스스로의 마음을 다잡고 긍정으로 내년을 대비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이 더욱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미리 알고 준비한다면 더욱 여유롭고 태연하게 삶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진취적이고 굳건한 힘을 자랑하는 갑진의 기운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봄날의 느티나무처럼 멋있고 당당하게 갑진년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한 해 부디 원하는 꿈 이루시고요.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